카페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니야, 이거 살짝 그 카페 브이로그 같은 느낌이라고. 되게 잔잔해야 돼. 다시. 아 잠깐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은진이의 카페 브이로그, 바리스타 브이로그입니다. 여러분.
이쁘다.
우선 제가 오늘 이 핸드 드립을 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직 정말 완전 완전 초보라서 정말 잘은 못하겠지만 이론상으로는 아주 빠삭한 그런 상태이고요. 자, 우선은 커피를 내리기 전에 필요한 아 재료부터 아 도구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거는 어 이거는 그라인더로 원두를 갈아주는 친구고요. 이 친구는 원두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필터, 얘는 비커, 그리고 이 친구는 저울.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게 여러분들 그 브랜드랑 또 회사마다 내리는 방법들이 다 달라요. 자, 본격적으로 커피를 내려보겠습니다. 우선은 원두는 음, 됐죠. 원두는 이게 여러분 보이시나요? 십 그램 하나 꽉 채우면은 십 그램이거든요. 원두를 삼십 그램을 갈아줄 겁니다.
어, 냄새 좋다.
그치? 이런 거. 원두를 그라인더 안에 넣어주고요. 이십오 그램, 이십오 그램으로 추출을 할게요, 여러분. 원두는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사이 넣어주시고요. 그라인더로 갈아줍니다. <laughs> 아, 이거 카페 브이로그라서 되게 조용하고 잔잔해야 된다고.
아, 알겠어, 알겠어. Don't kill my vibe.
자, 그라인더로 원두를 갈아주고요. 얘 그라인더도 여기 밑에 그 태엽, 태엽 같은 거 살짝 돌리면은 원두 그 갈, 갈았을 때 그 크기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약간 소금보다는 약간 굵은 정도의 굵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실은 오랜만에 가는 거긴, 오랜만에 내리는 거긴 한데, 어, 힘들어. 이게 은근 힘들어요, 여러분.
냄새가
오, 센스 good. 우빈이 형이 끓는 물 갖다 줬어요. 물의 온도는 백 도, 구십오 도에서 백 도로 내려주셔야 합니다. 다 갈렸어요. 다 갈리면 이렇게 소리가 안 나고요.
야, 냄새 너무 좋다. 내가 마시면 안 돼, 그냥?
그라인더는 또 마셔! 그라인더는 또 청소를 해줘야 돼요. 보이시나요? 안에 원두를 갈았어요. 간 원두를 넣기 전에 이 rinsing이라는 걸 해줘야 돼요. rinsing이 뭐냐? 커피를 내리기 전에 이 서버와 필터를 예열을 해주는,
Yeah.
rinsing을 해주면서 이 종이 냄새를 없애줄 수도 있고요. 커피 내릴 때 더 진하게 그 원두 맛이 더 살게 내리게 해주는 그런 작업. 밑에 물을 버리고 올게요.
무조건 아이스지 나는.
그러면은 약간 덜 추출해야 되나? 아이스 하면은 싱거워질 텐데. 자, 이제 이 필터 안에 원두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평평하게, 평평하게 원두를 해줍니다.
투두는요? 쓰리두?
그 다음에 저울 위에 올려서, 지금 저울 있거든요, 여러분. 저울 위에 이렇게 올려서 저울 영 점을 맞춰주시고요. 처음에는 타이머가 중요합니다. 스톱워치를 딱 켜두고 이제부터 추출을 시작해 볼 거예요. 첫 번, 처음에는 육십 그램을 추출해 줍니다. 아, 뜨거워. 시작. 육십 그램을 가장자리에서 중간자리까지 또 추출을 해줍니다. 추출할 때 중요한 점은 이게 추출할 때 종이 호일에 닿으면은 얘가 추출되지 않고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원두를 타지 않고 그냥 이게 호일을 타서 종이만 타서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삼십 초를 기다려줘야 돼요. 다 내리고 설명을 하느라 처음 시작 부분 그 삼십 초 세는 그 부분은 못 봤어요. 어, 언제지? 대충 한 오십 초 때 다시 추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추출 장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는 백오십까지.
추출을 해줍니다. 앵글이랑 이런 거 신경 쓰느라 오 그램이 넘치긴 했는데 상관없을 거예요. 자, 이제 또 뜸을 들입니다. 한 삼십 초 정도 또 뜸을 들이고 다음에는 이백오십까지, 이백오십 그램까지 또 추출을 진행을 합니다. 자, 다음 추출. 다음 추출은 또 <gasps> 우와! 대참사 일어날 뻔했네. 아무렇지 않죠. 자, 다음 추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출은 가운데서부터 가장자리까지 원을 점점 크게 그려주고요. 다시 가장자리에서부터 가운데까지 원을 그려주시면서 이백오십까지 다시 또 뜨거운 물을 삼백오십까지 부어줍니다. 삼백오십 보이세요? 정확히 맞췄습니다. 어느새 타이머는 크게 됐지만 아직 저도 초보의 연습 단계이기 때문에 초보스러운 그런 모습. 시간은 원래 이게 삼, 삼 분 안에 추출이 끝나는 방법인데 지금 시간이 사 분을 넘어가고 있어요. 이미 소용은 없어진 거죠, 시간. 자, 이제 여기서 이 물들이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잘 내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끝났을 때 그 지금 저, 젖어있는 원두가 평평해 하면은 어, 되게 드립을 잘한 거라고 해요. 런짱! 라고 바뀌고 있어서 못 들었나 봐요. 잔잔한 브이로그이기 때문에 저는 큰 소음을 내지 않을 겁니다.
아!
런짱!
통화로 통화 중.
No!
통화 중.
No!
엄마랑 통화 중이야.
오케이. 자, 여러분 다 내려가고 있어요. 배달도 왔어요. 배달 시킨 사람! 잔잔한 브이로그라고.
집에서 그게 가능할 거라 생각해.
<laughs>
불가능이지.
어, 다 내려갔어. 다 내려갔어. 보이시나요? 평평한 이 원두. 원두 되게 평평하죠? 잘 커피를 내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피 추출이 끝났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쁜 잔에다가 담아주면 짠! 커피 한 잔 할래요.
Do you want some cup of coffee?
이제 우빈 양이 시음을 도와줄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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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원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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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한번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의 싱크대 소리가 멈추면은 잔잔한 분위기에서 시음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브금 깔아주세요, 피디님. 알겠죠? 되게 잔잔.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따라라딴
그거는
쓰지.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음. 야, 드라이기도 좀 너무했다.
기다려.
드라이기 소리가 끝날 때까지만. 어우써! 어우써!
아이스 타줘.
여러분, 다음에는 아이스 초코 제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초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나 커피 줘. 아이고.
한번 한번 마셔봐. 어떤가?
응. 드립커피 특유의 약간 시큼한 맛이 있어.
어허.
맛있다.
나이스.
마트. 저는 아이스로.
커피 한 잔 할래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 잔 할래요.
레요.
커피
커피 세 잔
잔잔한 잔잔한
세 잔 할래요.
할래요?
브이로그라고. 네, 여러분, 이렇게 원진이의 첫 이제 드립커피 내리는 장면들을 여러분과 함께 했고요. <laughs>
우빈이 커피 made by 원진.
이렇게 드립커피를 내려보는 자, 내려보는 시간을 네, 여러분들과 같이 가져봤고요.
시간을 가져봤는데, 네, 원진 씨 소감이 어떠셨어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지금까지 원진이의 하루 카페였습니다.
<laughs> 정명, 정명 잘한다. 바로 나오네.
잘 잘하지. 원진이의 하루 카페.
네, 여러분, 이렇게 <laughs> 아니, 멘딩 멘트를 몇 번째 멘딩
멘딩 엔드. <laughs>
와, 나.
멘트를 몇 번이나 하는 거야. 네, 이렇게 바리스타 원진의 커피 내리기였고요. 다음번에는 아이스 초코 제조로 어, 가능하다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진이의 하루 한 잔 하루 커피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원진이의 바리스타 도전기는 계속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다 연습해서 다 연습해서 올게요, 여러분.
커피 두 잔 할래요? 커피 세 잔 할래요?
안녕.
커피 네 잔 할래요?